남해 읍내의 종합병원은 바다와 가까운 언덕 위에 있었습니다. 늦은 오후 노을빛이 병원 유리창에 붉게 번졌습니다. 민호와 수지는 접수대에서 이름을 대며 어머니의 병실을 물었습니다. 간호사는 잠시 서류를 확인하더니 고개를 숙였습니다. 박정화님은 중환자실에 계십니다. 면회는 지금 가능합니다. 그 짧은 문장에 민호의 어깨가 내려앉았습니다. 수지는 그를 바라보며 손을 살짝 잡았습니다. 두 사람은 아무 말 없이 복도를 따라 걸었습니다. 하얀 불빛 아래 기계음이 일정한 리듬으로 울려 퍼졌습니다. 그 리듬이 마치 시간의 끝을 세고 있는 듯 했어요. 병실 안에는 희미한 산소의 냄새와 약품 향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침대 위에 정화는 말라 있었지만 얼굴엔 평온함이 깃들어 있었습니다. 머리맡에는 작은 가방 하나와 성경책이 놓여 있었어요. 민호는 다가가 조용히 손을 잡았습니다. 그 손은 차가웠지만 여전히 온기가 남아 있었습니다. 수지는 눈가를 훔치며 침대 옆 의자에 앉았습니다. 그녀는 말없이 가방 속을 살펴보다 봉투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내 마지막 부탁이라 적힌 글씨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수지는 잠시 망설이다 봉투를 열었습니다. 그 안에는 병원비 납입 영수증과 부동산 이전 서류가 들어 있었습니다. 민호는 종이를 바라보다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어머니는 이미 모든 걸 정리해둔 상태였습니다. 자신의 이름 대신 한상우의 이름이 적힌 기부 동의서도 있었습니다. 수지는 놀란 표정으로 민호를 바라봤습니다. 정화는 미약한 숨을 내쉬며 눈을 살짝 떴습니다. 그녀의 시선이 천천히 아들을 향했습니다. 입술이 움직였지만 소리는 거의 들리지 않았습니다. 민호는 얼굴을 가까이 대고 귀를 기울였습니다. 엄마, 이제 다 말해요. 왜 이렇게 하셨어요? 정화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그녀는 희미하게 웃으며 입을 열었습니다. 너희 아버지 떠난 뒤 나도 많이 미안했단다. 그 사람 상우 씨는 내 젊은 날의 잘못이었어. 그 아이를 버린 죄로 평생 벌을 받는 줄 알았지. 그녀의 목소리는 점점 작아졌지만 확실히 들렸습니다. 그래서 이번엔 용서받고 싶었어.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너희를 위해서. 민호는 손을 꼭 쥐었지만 대답할 말을 찾지 못했습니다. 수지는 흐르는 눈물을 손등으로 닦았습니다.
기계음이 일정하게 울리던 중 갑자기 숫자가 흔들렸습니다. 간호사가 달려왔고 의료진이 분주하게 움직였습니다. 시간은 길게 늘어진 듯 멈춰 있었습니다. 민호는 그 자리에서 꼼짝도 하지 못했습니다. 정화의 얼굴엔 두려움 대신 평온한 미소가 번지고 있었습니다. 모니터의 소리가 점점 잦아들었고 방 안의 공기가 무겁게 가라앉았습니다. 수지는 민호의 어깨를 감싸 안았습니다. 눈물은 말없이 흘렀습니다. 간호사는 조용히 커튼을 닫았습니다. 노을이 창문을 물들이며 병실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그 빛이 정화의 얼굴을 감싸 안았어요. 그녀는 그렇게 오랜 세월의 무게를 내려놓았습니다. 마을 사람 몇 명과 병원 관계자만이 참석한 작은 장례식이었어요. 민호는 어머니의 영정 앞에서 한참을 서 있었습니다. 사진 속 정화는 평소보다 훨씬 부드럽게 웃고 있었습니다. 그 미소가 오히려 그를 더 아프게 만들었죠. 수지는 묵묵히 조문객들을 맞이하며 장례 절차를 챙겼습니다. 한상우는 휠체어에 앉아 장례식장 구석에서 조용히 고개를 숙이고 있었습니다. 그의 얼굴엔 눈물 자국이 마르지 않은 채 남아 있었습니다. 모두가 떠난 뒤 민호는 홀로 제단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는 손에 쥔 봉투를 천천히 열었습니다. 그 안엔 짧은 편지 한 장이 들어 있었습니다. 민호야, 엄마는 네가 나를 미워해도 괜찮단다. 엄마가 해줄 수 있는 건 이제 이것뿐이야. 고마웠다. 편지 끝엔 낯선 주소 하나가 적혀 있었습니다. 수지는 봉투를 들여다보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이건 어머니가 남긴 마지막 길 같아요. 민호는 무표정하게 고개를 끄덕였지만 눈빛은 흔들렸습니다. 그들은 장례를 마치자마자 주소가 적힌 곳으로 향했습니다. 내비게이션이 가리킨 곳은 남해의 한적한 바닷가 언덕이었어요. 그곳엔 오래된 묘 하나가 외롭게 서 있었습니다. 묘비엔 정화의 딸 미정의 묘라고 새겨져 있었습니다. 민호는 처음 보는 이름에 당황했습니다. 딸? 엄마에겐 나 말고 자식이 없는데. 수지는 그를 바라보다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묘비 옆엔 낡은 인형 하나가 놓여 있었고 꽃다발은 이미 시들어 있었습니다. 그는 천천히 묘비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어머니가 평생 말하지 못한 비밀이 이곳에 묻혀 있었습니다.
그 순간 모든 것이 연결되기 시작했습니다. 첫사랑, 버린 아이, 그리고 사라진 세월. 정화가 정리한 전 재산은 결국 이 묘를 지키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민호는 주먹을 쥐고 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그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엄마, 이제 알겠어요. 왜 그랬는지. 수지는 조용히 그의 옆에 앉았습니다. 바람이 불며 바다에서 파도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그 소리는 마치 누군가의 긴 한숨 같았습니다. 민호는 묘비의 먼지를 닦아내며 손끝으로 이름을 따라 썼습니다. 미정이라는 글자가 햇살에 반짝였어요. 수지는 그의 어깨에 손을 얹었습니다. 두 사람은 한참 동안 그 자리를 떠나지 못했습니다. 해가 지고 붉은 빛이 바다를 물들였습니다. 민호는 조용히 일어나 어머니의 편지를 다시 접었습니다. 이제 됐어요, 엄마. 다 이해했어요. 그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단단했습니다. 수지는 뒤돌아서며 마지막으로 묘를 바라봤습니다. 그녀의 눈에선 더 이상 눈물이 흐르지 않았습니다. 대신 마음속에 잔잔한 평화가 피어올랐습니다. 한상우는 멀리서 그 모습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의 눈에도 미소가 번졌습니다. 바다는 그렇게 모든 이야기를 삼켜버렸습니다. 며칠 후 민호와 수지는 서울로 돌아왔습니다. 정화의 유품이 들어있는 박스가 거실 한가운데 놓여 있었습니다. 그 안엔 서류, 통장, 편지, 그리고 낡은 노트가 들어 있었습니다. 수지는 노트를 펼치며 조심스럽게 페이지를 넘겼습니다. 노트에는 정화의 일기가 빼곡히 적혀 있었어요. 날짜는 수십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 있었습니다. 오늘 미정을 보냈다. 아무도 모르게. 세상이 용서하지 않을 아이였으니까. 그 한 문장에 수진의 손이 멈췄습니다. 민호는 옆에서 조용히 숨을 들이켰습니다. 엄마가 이런 일을 혼자 감당하셨던 거야. 일기의 뒷부분에는 최근의 기록이 이어졌습니다. 상우 씨가 돌아왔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했다. 그가 죽기 전에 내가 대신 용서를 구해야 한다고 느꼈다. 내가 가진 건 많지 않지만 이건 남겨야겠다. 그 아래엔 자필로 써내려간 재산 분배 내역이 적혀 있었습니다. 일부는 고아원에, 일부는 한상우에게, 나머지는 미정의 묘 관리비로 기부되어 있었습니다. 민호는 문서를 읽으며 조용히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의 눈가가 젖어들었지만 이번엔 울지 않았습니다. 수지는 그의 손을 잡으며 부드럽게 말했습니다.
이건 버림이 아니라 당신 어머니의 방식이었던 거예요. 그때 초인종이 울렸습니다. 문 앞에는 한상우가 있었습니다. 그의 얼굴은 한층 더 수척해졌지만 눈빛은 단단했습니다. 마지막 인사를 해야 할 것 같아서요. 민호는 잠시 머뭇거리다 그를 집 안으로 들였습니다. 한상우는 조용히 상 위에 봉투 하나를 올려놓았습니다. 정화 씨가 제게 맡긴 겁니다. 당신들에게 꼭 전해달라고 했어요. 봉투 속엔 작은 열쇠 하나가 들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짧은 쪽지가 함께 있었습니다. 우리의 마지막 약속이 잠들어 있는 곳. 바다 언덕 아래 붉은 상자. 세 사람은 그날 저녁 다시 남해로 향했습니다. 달빛이 바다 위를 비추고 있었고 파도는 잔잔했습니다. 묘 옆 언덕 아래엔 오래된 나무 상자가 묻혀 있었습니다. 민호는 삽으로 조심스럽게 흙을 파냈습니다. 열쇠로 자물쇠를 열자 상자 안에는 낡은 필름통이 들어 있었습니다. 그 안엔 젊은 정화와 한상우, 그리고 어린 여자아이의 사진이 들어 있었어요. 사진 속의 아이는 환하게 웃고 있었습니다. 수지는 손으로 입을 막았습니다. 이 아이가 미정이군요. 민호는 사진을 가슴에 안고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 바람이 불며 상자 안에 낡은 편지가 흩날렸습니다. 우리가 다시 만날 그날까지 부디 행복하길. 그 문장을 읽는 순간 민호의 마음속에서 무언가가 풀어졌습니다. 그는 오랫동안 짊어졌던 무게를 내려놓은 듯 고개를 숙였습니다. 한상우는 바다를 바라보며 나직이 중얼거렸습니다. 이제야 끝이군요. 그리고 새로운 시작이겠죠. 수지는 묵묵히 두 남자를 바라봤습니다. 그녀는 깨달았습니다. 이 비극 같은 이야기의 끝엔 결국 사랑이 있었다는 것을. 파도는 다시 고요히 밀려오고 있었습니다. 그로부터 한 달이 지났습니다. 남해의 바다는 여전히 잔잔했고 정화의 묘 앞엔 새하얀 국화가 놓여 있었습니다. 민호와 수지는 매년 이맘때면 그곳을 찾기로 약속했습니다. 두 사람은 나란히 서서 묘비를 바라봤습니다. 엄마가 좋아하던 꽃이에요. 수진의 목소리가 바람에 섞여 부드럽게 흘러나왔습니다. 민호는 고개를 끄덕이며 한참 동안 아무 말이 없었습니다. 그의 얼굴엔 여전히 슬픔이 남아 있었지만 그 안엔 따뜻한 평온이 깃들어 있었습니다. 한상우의 묘비도 그 옆에 새로 세워져 있었습니다.
두 묘비 사이에 바람이 지나가며 잔잔한 파도 소리가 섞여 들렸습니다. 민호는 조심스레 주머니에서 작은 사진을 꺼냈습니다. 정화, 한상우, 그리고 어린 미정이 함께 웃고 있는 그 사진이었습니다. 그는 사진을 묘비 사이에 놓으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이제는 함께 계시네요. 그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단단했습니다. 수지는 손을 모으며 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파란 하늘 위로 흰 구름이 천천히 흘러가고 있었어요. 그녀는 마음속으로 조용히 인사했습니다. 고생 많으셨어요, 어머니. 이제 편히 쉬세요. 바람이 부드럽게 불어와 그녀의 머리카락을 스쳤습니다. 묘역을 내려오는 길, 민호는 문득 발걸음을 멈췄습니다. 그의 시선은 멀리 펼쳐진 바다에 닿았습니다. 이제야 알겠어요. 엄마가 왜 그 바다를 좋아했는지. 수지는 그 옆에서 미소를 지었습니다. 미련이 아니라 돌아갈 곳이었나 봐요. 두 사람은 그렇게 한참을 서 있었습니다. 바다는 햇빛을 받아 반짝였고 갈매기 한 마리가 천천히 날아올랐습니다. 그 순간 민호는 비로소 알았습니다. 모든 상실의 끝에는 결국 사랑이 남는다는 것을요. 그리고 남해의 바람이 조용히 두 사람의 어깨 위를 스쳐 지나갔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